다리는 반대로 해야지. 아이 뭐야.
안 되었어?
그림하고 반대로 돼 있어. <laughs>
요즘 서비스가 엉망이네.
자, 샴푸 들어가겠습니다.
어,
머리 상했잖아.
어, 어. 그렇지. 어, 잘한다. 어, 어, 어. 샤워도 시켜주시네.
그러려니 하세요.
아, 셀프 다 하고 스킨도 좀 바르고 했는데 왜 그래. 오늘도 예의상 손목걸이를 해줍니다.
이건 어떻게 해?
열어야 돼.
열 수 있잖아, 이걸.
그, 어.
오픈 써있네. 고사리 같은 내 손으로. <laughs>
이런 험한 것을 만지다니?
아니. 설거지 다 하고 왔는데 애기 배고파해서 쑥쑥이 모유수유 하러 감. 아이고, 사십 분 걸린댔나?
코딱지 있어, 코딱지 안에. 약간 찐득하네.
어, 콧속 구조가 보여. 어.
엄청 조금 그
쑥쑥아 왜 울어? 음. 얌전하다. 아까 울더니만 지금은 또 얌전해. 미동도 없어.
인형 같다는 것 같아.
음, 인형 같아 진짜. 지금이 오 일차지? 오 일차 점심. 밥 미역국, 닭가슴살 피망 같은 게 들어간 것 같네. 고등어구이, 시금치, 동치미에 김. 나는 또 도시락. 어디 보자. 얘들아. 간만에 집에 왔더니 택배가 산처럼 쌓여있네.
진짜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 선생님이 사주신 거였고 회사 과장님들이 사주신 거였다.
손 사이즈가 귀엽다.
오,
내복이 어때?
이쁘다. 선물 보내주신 조준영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쑥쑥이가 눈을 뜨고 있어. 엄마만 쳐다보는데?
아빠는 익숙하지 않으니까.
그렇지, 남이지 뭐 그냥.
좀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줘서 좋은가 봐.
어,
눈도 뜨고 엄마 쳐다보는 거야.
어, 리듬 좀 타시는데. 눈썹, 어, 눈썹 뭐야?
눈도 전보다 많이 뜬다 이제.
오,
반대쪽도 떴네.
웬일이야.
공부해야지.
그거 애기 태어난 지 오 일 됐어.
초점 맞춰야지.
그러니까 뭔지는 아는데 이제 오 일 됐다니까. 뭐 보는 거 같아?
눈 피하는 것 같은데.